여러분이 찾고 있던 바로 그 교회, 매일교회를 소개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한 생명으로 함께하는 공동체입니다. 따뜻한 교역자분들과 성도들이 모여 하나의 가족을 이룹니다. 매주 드리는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뜨거운 찬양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서로를 위해 기도하며 믿음 안에서 함께 성장해 나갑니다. 매일교회는 건물이 아닌 거룩하고 실천적인 삶을 살아내는 공동체입니다. 제자 아카데미와 같은 체계적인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말씀을 배우고 몸과 마음의 건강을 위한 토요 백세 힐링 교실도 열립니다. 즐거운 강의를 듣고 함께 웃고 이야기하며 삶의 새로운 활력을 얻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배운 사랑을 세상 속에서 실천합니다. 푸드뱅크와 협력하여 도움이 필요한 이웃에게 다가갑니다. 따뜻한 마음을 담아 식료품을 전달하고 매주 금요일에는 정성 가득한 반찬 나눔 봉사를 진행합니다. 봉사자들의 얼굴에 행복이 가득하죠? 영양과 사랑이 듬뿍 담긴 맛있는 반찬들. 명절에도 평일에도 우리의 나눔은 계속됩니다. 작은 나눔이 모여 큰 기쁨이 됩니다. 이웃들의 얼굴에 웃음꽃이 피어나는 순간 손에서 손으로 따뜻한 마음이 전달됩니다. 이것이 바로 매일 교회가 실천하는 사랑입니다. 여러분도 이 행복한 동행에 함께 하시지 않을래요? 함께 울고 함께 웃는 진짜 공동체 매일교회입니다. 당신의 삶에 새로운 꽃을 피워보세요. 매일교회는 사랑으로 언제나 당신을 기다립니다.